아가씨 문제 나갑니다. 맨몸으로 들어갔다가 두꺼운 옷을 입고 나오는 것은?
튀김,
항상 꿀 노래를 부르지만 정작 꿀을 먹지 못하는 동물은?
돼지,
금은 금인데 주부가 싫어하는 금은?
세금,
사람들이 매일 먹는 풀은?
밥풀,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왔다. 올라갈 때는 빠르게 올라가는 것은?
콧물,
피부병 환자의 좋은 온천 표지판에 써있는 말은?
피부병 환자 출입금지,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 산은?
낙하산.
신혼부부와 초보 운전자의 공통점은?
기술은 서툴러도 힘으로 밀어붙인다.